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잠시 우리의 마음을 모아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위로를 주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는 선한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복음이 널리 퍼져나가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 중에서도 신앙인으로서 우리 마음속을 가장 무겁게 맴도는 질문은 아마 이것일 겁니다. 하나님, 제 삶을 향한 당신의 뜻은 무엇입니까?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질문은 마치 우리 인생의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대학 진학을 앞둔 청년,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가장, 결혼을 고민하는 연인, 혹은 인생의 황혼역에서 지난 세월을 돌아보는 어르신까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어 합니다. 오늘날 특히 젊은 세대는 과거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은 선택지 앞에 놓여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와 가능성 속에서 오히려 길을 잃고 마는 결정장애라는 말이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마치 넷플릭스에서 수백 편의 영화 목록을 사십오 분 동안 스크롤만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잠드는 것처럼 불완전한 선택을 할까 두려워 아예 아무런 결정도 내리지 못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는 것은 종종 잘못된 결정보다 더 나쁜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간절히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합니까? 누구와 결혼해야 합니까? 우리는 무엇을 그리고 하는가에 온통 집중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의 순서를 조금 바꿔보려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보다 누가 되어가는지에 훨씬 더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첫 번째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을 하는가 이전에 누가 되는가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삼 절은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뜻이 회계사가 되는 것이나 선교사가 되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함을 의미하는 헬라어 하기오스모스는 구별되다, 분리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이 세상의 가치관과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신의 직장이라 불리는 완벽한 직업이 아닙니다. 우리의 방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갖는지보다 어떤 성품을 지닌 사람이 되는지에 훨씬 더 관심이 많으십니다. 예를 들어, 제가 목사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목사라는 직업은 제가 하는 일이지 저라는 사람의 본질이 아닙니다. 만약 제가 강단에서는 은혜로운 설교를 하지만 가정에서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폭언을 일삼는다면 저는 과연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일까요? 만약 제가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로 교회를 성장시키지만 재정적으로는 불성실하고 이기적이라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일까요? 결코 아닐 겁니다. 하나님께는 누가 되는가가 무엇을 하는가보다 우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형편없는 인격을 가진 유명한 목사가 되기보다 비록 평범한 일을 하더라도 정직하고 순결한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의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미래에 무엇을 할까를 걱정하기보다 오늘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 십 년 뒤에 제가 무엇을 하길 원하십니까? 라고 묻기 전에 예수님, 오늘 제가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올바른 사람이 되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해야 할 올바른 일로 반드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을 이전에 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동기는 하나님의 마음 앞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잠언 열여섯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는데 놀라울 만큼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행동이 옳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동기를 판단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이유이고 다른 하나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진짜 이유를 보고 계십니다. 새 차를 사려고 하십니까? 왜 사려고 하십니까? 정말 튼튼하고 안전한 차가 필요해서입니까? 아니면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시욕 때문입니까? 소셜 미디어에 사진을 올리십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누고 싶어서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멋진 모습을 자랑하고 사람들의 좋아요를 갈망하기 때문입니까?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는 결코 올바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시작하는 왜가 잘못되었다면 그 끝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이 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세 장 십칠 절에서 우리에게 위대한 지침을 줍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이 학생이든 회사원이든 사업가든 혹은 가정주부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십시오. 빨래 더미와 아기 기저귀에 파묻혀 지쳐있는 어머님이십니까? 아기 엉덩이를 닦아주고 빨래를 개면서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그 자리가 바로 당신의 선교지입니다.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초년생이십니까? 언젠가 큰 일을 하겠다는 꿈만 꾸지 마십시오. 지금 맡겨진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십시오. 프렌치프라이를 튀기는 일을 하더라도 세상에서 가장 맛있고 정성스러운 프렌치프라이를 만드십시오. 작은 일에 신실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일을 맡기십니다. 저 멀리 있는 막연한 무언가를 바라보며 현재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예수님을 섬기십시오. 여기에서 예수님을 충실히 섬길 때 그분은 우리를 올바른 저기로 인도하십니다. 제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한 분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제 아내의 아버지, 즉 저의 장인어른이십니다. 그는 평생 사업을 일으키거나 큰 교회를 개척하거나 유명한 설교자가 되지 않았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그다지 내세울 만한 업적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누가였는지가 저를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진정한 제자 양육자였습니다. 제가 그를 안 지 삼십 년 가까이 되었는데 그의 집은 항상 소그룹 모임으로 열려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이끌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사람들을 만나 아침 식사를 하고 점심을 나누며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중독과 싸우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을 온유하게 이끌었습니다. 그는 진실한 나눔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십일조를 드렸고 교회의 어떤 헌금이든 가장 먼저 마음을 다해 드렸습니다. 특히 그에게는 특별한 사역이 있었는데 바로 과부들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형편이 어려운 과부들에게 차를 마련해주는 일을 했습니다. 여기저기서 오만 원, 십만 원씩 후원을 받아 삼백만 원짜리 중고차를 사서 깨끗하게 수리한 뒤 조용히 전달하곤 했습니다. 그가 직업적으로 무엇을 했는지는 저에게 큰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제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저는 그를 볼 때마다 예수님을 더 닮고 싶다는 열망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더 나은 시작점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언젠가 제 삶이 끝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제가 침대에 누워 사랑하는 아내의 손을 잡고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면 우리는 결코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보, 내가 얼마나 큰 교회를 세웠는지 기억나? 내가 얼마나 많은 책을 썼는지 알아? 이런 이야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에 그렇게 살았는지를 떠올릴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서로에게 신실했던 순간들, 아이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키우기 위해 흘렸던 눈물과 기도, 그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행했던 작은 희생과 순종의 순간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이 땅에 오셨는지를 정확히 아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습니다. 그 분명한 정체성과 목적이 있었기에 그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올바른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이 해야 할 올바른 일을 선택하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올바른 동기에 이끌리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올바른 무엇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누구를 만나고 있든, 어디에 살고 있든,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 당신의 현재 상황이 어떠하든 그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저 멀리 있는 일을 걱정하지 말고 바로 여기 있는 당신의 됨에 집중하십시오. 그리하면 예수님께서 당신을 올바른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의 방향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에 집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성품을 주님의 성품으로 빚어주시고 이기적인 동기를 주님을 향한 순결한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 맡겨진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